혼자도 공이 하나 올란다 거기 다 없더라고.
너무 그렇지.
아, 우리 정재미래.
이거 해보자 하는 건 두고 있는데 이거 두고 저리
또 와서 안 돼야.
아니요, 이 후라바이 두 개인데.
그래서 얇다고, 이거는.
아,
이건 얇아, 이건 삐져.
얇은 게 잘 굽힌다고.
그거 두꺼워요. 어제 그거
물이, 비가 오나, 정태 물이 철철 넘어. 철철 넘친다, 넘쳐.
또 넘어야지, 물이.
물이 넘치더라고요.
무슨 샘 많이 불었네.
비가 왔어요.
나는 아직 전화 안 가, 예전 저들을 전화 안 가보다 뭔데, 뭐, 혼자 자기 물도 뭐, 가자. 저가지 뭐, 두대 이런 거 전부 전화 다 나올 것 같아.
아따, 지글지글한다.
저도 이거 삶은 걸 그냥 뚜가 먹었어.
예?
옛날에 그냥 먹었어요.
그냥 뚜 먹는다 그래도 한 삶은 게라는.
아, 삶은 거라고 그냥 먹었다고.
삶은 게라도
두다가 그냥 먹어.
예, 그냥 먹어도 되긴 돼요, 이거. 훈제라서.
그냥 먹으면 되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익혀 먹으면 좋아해.
그래도, 익하 먹어요. 여름에 익하 먹어요.
저는 뭐, 두사다리 뭐, 이건 두면 돼요. 뭐, 그거 안 까도 돼. 뭐, 막 먹어야 돼. 난 몇 개나 먹으면 더 안 먹어. 아, 육도 많이 먹어. 뭐, 이게 삼백을 빵하면 한백을 뭐, 자꾸 나는 거야. 뭐가 아들가 뭐, 쪽보를 갑자기 가지고 한두 먹, 이게 아들 게 뭐가,
그래도 어르신이 이거, 그래도 고기를 잡수면은 며칠 동안 그게 간다 아닙니까?
아, 근데 님도 던지기는 뭐, 야, 맞, 먹어야지 안 먹는 게 뭐.
그래, 오리 같은 이런 거는 잡수면은 좋아요, 몸에.
근데 이 해무도 누구 먹는다는 먹지 안 먹는다면 또 못 먹어.
그렇죠?
대부분 먹는다면 아들 뭐, 한 사람 다 먹는다고 하는데, 아, 자기가 못 먹게.
잘라줘야지.
뭔데 그 많아요?
예?
어르신 잡사라고. 자, 이 가위 잘게 썰어갖고,
개미고 뭐고 막 보글보글한다. 막. 할배 이거 많다.
나는 몇 개밖에 안 먹어.
예, 많이, 많이 안 잡순다. 조금만.
한 개를 먹으면 끝이야. 힘들어서 그런 거 많이 안 먹어.
많이 잡사요, 그래도.
뭐 너무 잘 먹는다니까.
아우, 바람 좀 불어줘.
먹으면 먹기 싫으면 뭐.
아, 모가지가 넘어가서 안 넘어가서 못 먹는데.
천천히, 천천히 많이 잡수면 되지.
그 몇 개는 먹으면 끝이야. 그 다음에 이거 보니까 뭐, 간단한 뭐, 다 먹자.
어르신, 요, 상추에 싸가지고 자요. 상추 싸가 잡수 있어.
자, 상추 싸가 좀 잡수이소.
뭔지 어디가 나, 조지 조지 안 왔어요?
뭐, 예? 뭐, 장?
어. 나 이, 술 먹어요. 아니, 뭐. 그들 안 남아있는데, 아까 뭐 버리다가 먹었어.
여기 있습니다. 이 사모님, 여기 장가 하시야. 장까지 하십니다.
내 그건 뭐, 거북장인데.
거북장이라.
웃기지 마, 좀. 그거 그냥.
내가 다 먹어야 돼.
예?
에이, 내가 다 먹어.
사이, 요거 한 개만 잡수 있어, 자. 자.
먹을만 해요. 먹을만 해요.
맛있어요. 콩 짠 배를 더 먹어. 그냥 먹어.
천천히 잡수시죠.
천천히 잡수세요, 천천히.
그 매만 너그래 많이 먹어.
천천히 잡수시죠, 천천히. 하고요. 조상이 없다고?
조상이 없다니까 다 없었어.
왜 조상이 없어요? 조상 없는 자식이 있습니까? 후손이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 자가 귀인이야. 귀인 이제 안 먹어요.
교인이라고.
예.
아, 아버지, 부모님 세대가야.
아이고, 우리 둘째 며느리 싹 귀인이거든. 다 따로 다니.
아,
그러니까 저때는 저를 할때 먹어.
절할 줄 몰라.
그러니까 저도 안 분다. 저는 아주 이제는 먹거든요. 그래 저도 다 없었어요.
아, 조상 제사가 이제 없다.
아,
아, 그래가 저는 이제 먹거든요.
며느리.
또 뭐, 가만히 뭐, 이러고 여덟 사람 상급처럼 게.
며느리도 교회를 믿으니까.
그러니까 내 쪽도 저는 안 지어 그냥 다 없어졌어요.
그럼 어르신 때만 이렇게 제사 지내고,
아니, 나는 제사 아니라 그럼 고인다 이어가 가면 그냥 밥 먹고 그냥 사는 게 제사.
옛날에 여기 굴피집에서 제사 지냈을 거 아닙니까?
여기에서도 제사 안 못해. 뭐, 우리 시골에서 제사 지내고 뭐 그랬는데.
한 번도 안 지냈어요.
내가 옛날 지냈지.
옛날엔 지냈지.
내 말 옛날에 그래.
예, 어느 날 어머니 뭐, 저기 있던 지냈는데 저거 사망하고 생각하던 게. 저거 <clears throat> 좀 누가 조사 못해.
그럼 어르신 언제까지 그럼 제사 지내고 안 지내십니까?
제사 안 되고 우리 할아버지를 제주를 갔어. 제주 다 올래.
제실에, 제실에.
제실 올리고.
제주로 집은 제사 없다.
아, 그러니까 할아버지 살아 생전에 그렇게 하고, 그러고서는 이제 제실 올리고 난 뒤로는 아예 어르신도 그냥 아마.
내가 죽으면 그냥 쟤는 먹다 내면은 그건 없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제주 다 있어. 거기 잘 올래. 하나 한 세다.
이거 아주 꼭 먹어야 되는데, 이거.
그 좋다요. 놔두면 안 돼. 가지고 가는지.
어르신 내일 아침에 꾸 잡사요.
아니, 안 돼, 안 돼. 이것도 못 먹어.
내가 지금 꿈을 잡수면 되지.
아니, 안 먹어. 이모도 오늘 반도 먹어. 저거 먹어야 돼. 이 불이 화불 따로.
근데 내일 누가 안 오면 어르신 굽는다 아닙니까? 이거 나도 딱 꾸 잡수야지.
아니, 안 돼, 안 돼. 이것도 내 건 뭐 남아.
뭐 한대 안 되기를. 아니, 뭐, 요거는 저녁에 잡수고, 저거는 내일 잡수면 되지.
내일 꾸 잡수면.
아니, 안 돼, 안 돼. 이것도 내 건 뭐 다 먹는다. 몇 개는 뭐 안 먹는 사람이야, 성결이 원래. 다 꽉 먹어요.
아이, 우리도 뭐,
아이, 그 나도 뭐냐. 그래면 가지고 가자.
가져와야 되겠네.
요 꽉을 먹어요.
배가 불러서 아까 국수를 먹어놨더니.
그래, 아까 국수를 많이 먹어갖고, 예.
그것도 안 먹고 뜨거운데 3분이 남았던데.
그 반찬이 남았네.
마지막.
그래서 밤도 또 먹으니까 가지고 먹어야
그럼 어르신 형제들은요? 형제들은 없어요?
현재로 세명제가 우리 형님 구라 정됐다.
그래서.
그러니까 형님은 군에 돌아가시고,
그런데 내가 그 형님 정대가 내가 둘째 아들 죽는 고치긴다.
그 형님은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그 어르신은,
구나가 또 왔지. 그 유일단도.
아, 그러면 어르신이 그러면 거의 뭐 장남으로, 그죠?
그 실제 장면. 얼굴 산데 세명제야. 그런데 이거 분주로.
그 어르신이 그러면 제사 안 지내니까 그러면 뭐, 저 시내 아드님도 그러면 제사 안 지내겠네.
안 지낸다 하잖아, 그래.
그러니까 뭐 제신 올리나게.
그전에는 저걸 제일 지냈지.
제일 올렸다, 나는.
그 우리는 교회는 뭐 다른 교회 안 지내지만 우리는 교회 안 지내잖아요. 싸우고 뭐 아들 우리 교회 아니고 아버지 교회 아니거든.
예.
그 뭐 만두구이 뭐 여덟 그릇 아홉 그릇 다 놓고 저러지 다 먹어야 되잖아. 그 저거 주는 거 뭐 먹냐고. 그래 우리 그래.
참, 요새 저불산 펜타. 제사도 안 지내고.
그 저러면 좀 뭐지 제주를 갔냐. 제주를 가 저기 하나는 안 된다. 이거 말아. 거기서 저 있다. 그런데 영혼은 뭐 들어가고 뭐 들어가고
저 어르신 저 뒤에 벌통 두 개 있는데 벌통은 그 벌이 억수로 많이 들락날락 하던데.
근데
뒤에 벌통이. 벌들이 억수로 많던데, 그 올해 꿀 좀 했어요?
한 대만 그 살아있다. 이런 건
아니, 두 개 다, 아,
아, 한 통만 살아있대. 이 말벌 봐라, 말벌.
별로
두 개 다 벌들이 많이,
옆에 자기나면 더라고 나네 안 들어.
옆에는 안 들어가고,
안 들어. 자기나면 더라는 게 어버 둘 세가 도망치고 할 수 없다.
냄새 맡고 자꾸 온다, 이거.
이거 거짓말 왜 안 돼?
예, 고기 냄새 맡고 온다, 이게.
말벌이 고기 냄새 맡고 들어올 수 있는가 봐.
그런 모양이네.
이야, 희한하네.
대박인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된다 해는 도망가 본대요.
<laughs>
잡아야 된다 해도.
들었는가 보다.
걔가 말을 알아듣고 도망가 본대. 근데 안 와요.
잡아야 된다니까 도망가삐대.
빗자루 갔어.
빗자루 왜 있네, 어르신? 예? 빗자루 왜 있네요?
넓은 데 그 좁은 거 되잖아요. 넓단 게.
절대, 다 받아, 다. 됐다, 다 쏟는다. 아들 집에 가갔다고요?
그럼 또 집에 그 걸러가 저 누, 뭐 나는 거, 엄마.
아, 올해 그럼 꿀 좀 했네요.
아, 그거 둘다 똑같다니까네.
아, 두 통 떠왔어.
에.
오.
집에 하다 보니 빨리 살아있어.
저 물 사람 없어가지고.
그때 뭐 뭐가 그냥 구리 한 반대 먹는 사람 여자 하나도 먹는다 소리 뽀개 가지고.
아, 속에 붙여갖고.
아, 그럼 뭐 강들이 뭐 다 먹으래도 <laughs> 뭐가 진짜 나는 못 먹어. 그 불이 반동이 빨라 벗었는데 올해 새끼 뚜껑 났는데 더 묻힌 게야. 그게 불이 약해가지고 그는 안 그래. 가게 봐야지. 집까지 후에. 너 어디다 또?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너 자꾸 어땠어? 그럼
요런 벌이야. 이거 지 죽으려고 자꾸만 이거 쌩을 싸.
저 자꾸 좋은데 어땠어? 다 오면 답은 내가 갈래지.
일단 발라야 돼.
<laughs> 내다 발라야 돼야. 아이고, 세상.
돈좀 벌어야 돼.
동작이 빨래. <laughs> 동작이 굼떠서 안 돼.
<laughs> 또 내 빨라야 돼야. 아, 지도 살기라 그러는데, 먹고 살기라 그러는데, 자꾸 그러는데.
내 부터 마블 많이 잡았거든, 부터 앞에.
아, 부탁대 앞에서 많이 잡았어.
아, 그, 오면 둘이 자꾸 둘이.
제 핏을 가만히 안 따고 가만히 다니면 저 새들이 다 쫓아먹네.
저 다 따먹었어. 여건 딱 따먹었다. 그건 다 따먹고 여만 좀 뽑고 그냥.
참.
저 따먹네. 사람이 돼서 그거 따먹잖아, 저게. 그놈 새가 그 독한 게 참 먹는 거 보면 이상해.
그러면 제 핏이 독한데, 새들이 먹는 거 보면은.
나머지 저 쓰레기를 싹 모아가지고 갖고 내려가야 되겠네.
그렇지.
무게. 내일 나훈아 오면 또 쓰레기 나눠 딱 또.
이, 뭐냐, 이런 건 관계없어. 이건 본남 관계없어. 뭐, 오늘 뭐 냉군대 한다.
야, 이렇게, 어르신 밭에 이게 수박이 하나 열었는데, 이 복수박인데, 지금.
뜨끈뜨끈해. 어우, 수박이 쩔쩔 끓어.
아, 그, 그냥 먹고 내버려야지, 갑자기 뭐.
어우, 수박이
아따.
근데 이 김치에 먹고 내는데,
쩔쩔 끓는다.
보기엔 이거 상당히 달답니다, 이게.
이게 안 돼.
어르신 수박이.
이 값이 이거 뭐, 조금 다 이거 바르게. 아니, 뭐도 안 돼.
아, 덜 익었는가 봐.
장마가 이제 놔두면 안 돼.
수박을.
그러면 안 돼.
복수박. 굴피집표 복수박인데, 모봉이 진짜 다네요. 생각보다.
응.
난 들어가야, 누야,
달다, 달아. 복수박.
복수박.
굴피집에 가서 수박을 다 먹어보고. 참.
아니, 뭐, 제가 잡아야 되는 거냐, 아니냐.
그래도 수박이 이만하면 다네요.
따네.
다른데, 이제는 그래. 우리는 술 먹고 깜짝 본다. 난 술 먹어도 깜짝 보세요.
그래도 이제 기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많이 잡수면 안 돼요.
그건 내가 이제 부모 앞에 배운 사람이 술 먹어 주장을 그런 사람 아니야. 힘들지.
딱 들으면 그 자리까지 손님 옆에 사람이 건드지 않았잖아요.
야, 어르신 전에는 그래도 다 그 반주 한잔 하시면은 뭐, 다 가락 한짝 하시더만은 이제 노래 안 노가비야. 노래도 이제 안 되지야.
나는 부모 차렸다 옆에 건드지 않아요.
이제 노래도 안 되지야.
저 부모는 모른다면 자꾸 뭐 나빠 꺼나고 뭐 돌아치고 지라는 게 자다 그지란 거다. 그죠.
무슨 소리야.
<laughs> 뭐가 꺼내고 돌아쳐야?
아, 누가 옆에 자는 거 끌어고 막 돌아치고. 이 사람 왜 그래? 자다가 왜 미쳤나? 이게.
누가야? 누가야?
아, 옆에서 와 자고 누가 오빠 자고 그 간다. 그지란다네.
귀신이야.
그지 상담이 그저 자고 남 노인 옆에 자는 게 그지라 꺼나고 돌아치고 그지라.
누가 그래요?
아, 우리가 여기 있는 사람 놀러 안 가고 뭐 우리 막걸리 옛날에 막 잠깐니까 막 먹으면 늘어지지 않은 그지라.
아, 전에 누가 와서 그랬는가 봐.
예, 예.
아, 전에 누가 와서 자고 가다가.
응.
아, 이거 뭐 전국 있는 사람들 내보다 이런 사람이 우리 집 산산했다. 우리 집 둘이 장그래. 큰 마땅한 말하고 오면 술 막 퍼내 먹고 노구만.
음.
집에 가지 않고, 그지. 밥 먹고 그러지 않은 게. 근데 어른 배가 배안서 안 배안서 차이 많아. 내가 또 아들들이 가보. 그래서 아들도 뭐 비워 이런 걸 꺼내고 막 돌아치고 하는 거야. 그 난 가만 밑에 잔다. 가만 그런 자지.
아, 어르신 가마떼기 밑에 자고.
아, 그래도 깜짝 그대로 가만히 있는 거야.
음.
그 배역이 잘 저렇게 잠병 거지. 마치 맞으니까 거부 안 내고 그냥. 난 어머니, 부모 앞에 병원에서 이거 왜 거기 그런 분이 그런 한도 안 치고 가만 그냥 하지 않아요.
그런 걸 밑에서 어르신 그래도 뭐 많이 빼왔지야.
난 요, 겨울 와가지고 하면 되는데 군대 올 때, 그 뭐, 저, 옆에 사람, 뭐, 정우 내가 그, 도찰대 안, 정서 안 떼고 한대. 근데 자다 내가 쳐가지고 뭐, 호르몬이 저는 뭐지, 내 목자 불었는데, 내가 제가 호토 채웠거든. 아, 저도 왜 불렀다, 이러냐. 나가보니까 뭐, 목사를 불 붙었잖아. 그 정조가 붙을 거죠, 그래. 왜 그 존나 이거 교육관 이거 있고, 보육관 이거 돼.
공기가 막,
그 사람이 생각보다 방대거든. <laughs> 그 다음에 그인가 보냐. 크면은 좋고.
자, 어르신, 이거 저녁에 잡술게. 두부 다리 구워놔고 가려고요.
한 개 먹어봐야지, 맛을 봐야지.
어르신이 잡사봐야지, 그래.
어르신 한 개 드려볼게요. 구워가지고.
노랑노랑 있고.
응.
이제, 거기.
구워놔 그래서.
이게 밤새 저 생각 이쁘다 이거 아들 와가지고 그게 학교다 이래가지고 학교 다니니까 아버지 친구다 이거. 그 주인이고
그 잘라주겠어.
전화 딱 하고 아버지 어디 있다 얘 예토이나 그 저는 아들 보고
젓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잘랐어. 간이 맞나?
간이 맞아요.
나는
짜고 와요.
아니 말씀하신 게 간딱 맞는데.
간이 맞아요.
간 딱 맞대. 내가 볼 때 이제 오리하고 먹어서 간이 맞아.
해 먹어보면 맛있어.
오리 조금 하고,
하긴 먹어. 뜨거운 사람 잘 먹거든. 우리 아들은 뜨거운 후보 막 먹어요. 고수에 먹는 거잖아.
다 익었. 예.
요거 드리겠다.
됐어. 요리 놔두면 다 익어. 프라이팬에 딱 달아요.
금년은 실제 공무원인데 그 사람이 강릉 출신이에요.
요거도 비벼 되겠다.
그런데 최영이라고 와. 그게 머리 좋아요.
자, 노릇노릇하게 익어가지고, 자, 어르신,
중상을 쳐 그래, 뭐지, 실제 고문 있잖아.
저녁에 드시면 되겠네.
머리 좋아, 아들이.
오늘 저녁하고 내일 아침에 드시면 되겠네.
뭐,